어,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신약성경 백칠십삼 쪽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나는 포... 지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아멘. 예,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어, 영권 회복 우리가 서른 번째 시간으로 관계의 영성을 회복하라 네 번째 시간에 에, 시간을 갖습니다. 이제 관계의 영성 마지막 어, 시간인데요. 어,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우리가 어, 몸소 우리가 체험을 하게 되죠. 어떤 관계이든지 그 관계가 힘들어지면 사실은 사는 것이 힘들어지게 마련이고, 관계가 좋아지면 사는 것도 기뻐집니다. 그렇죠? 뭐 가깝게는 여러분들 우리의 가정 안에서의 관계가 원만해지면 가정이 행복해지잖아요. 근데 가정이 여러분들 관계가 원만하지 않으면 가정에 있는 것 자체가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떤 상관, 어떤 관계에서든지 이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신앙과 영성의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엇보다 중요하죠. 할렐루야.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관계가 중요하냐면 바로 이웃과의 관계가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동등한 것으로 이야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똑같은 위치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누구를 사랑해야 되고요? 이웃을 사랑하려면 또 누구를 사랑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관계가 온전해질 때 비로소 영적 권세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더하여서 아주 중요한 관계가 하나가 더 있어요. 아주 중요한 관계가 하나가 있어요. 신앙과 영성과 영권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은 뭐 그리스도인이라면 강조하지 않아도 다 아는 거예요. 이웃과의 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은 말씀드린 대로 동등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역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아멘이시죠? 자, 그런데 여기에 더하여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관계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관계를 소홀히 여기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와의 관계이냐면 따라합시다. 자기 자신. 자기 자신과의 관계예요.
어, 자기 자신과의 관계라고 말하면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어려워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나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웃과의 관계도 더 깊어지고 바르게 유지가 되려면 사실상 누구와의 관계가 잘 맺어져야 되냐면 나와의 관계가 잘 맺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경우에 여러분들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나를 바라볼 때, 뭐 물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잘 바라보시죠, 여러분? 바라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자체에 문제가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아, 하나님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거야, 이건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웃도 아, 물론 뭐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뭐 사랑해야지 뭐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죠? 근데 내 자신에 대해서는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 스스로의 관계를 잘못 맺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되면 여러분들 실제로 나와 내 자신 스스로와 내가 관계를 제대로 잘 맺지 못하면 이게 어디에 영향을 미치게 되냐면 결국은 이웃과의 관계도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누구와의 관계도 영향을 미칠까요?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어요. 어, 기드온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기드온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미디안의 십사만 사천 명을, 십삼만 사, 십삼만 얼마죠? 오천 명, 그죠? 십삼만 오천 명을 싸워서 이긴 아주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이 딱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딱 세워지게 될 때 하나님은 이 기드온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는 큰 용사다 이렇게 얘기해요. 따라합시다. 큰 용사. 그래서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하나님이 이 기드온을 세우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은 분명히 그만큼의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나는 너무 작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어, 사사기 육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말이 매우 겸손한 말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드온의 말처럼 기드온은 뭐 그렇다고 해서 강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약하고 작은 존재였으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가리켜서 스스로가 약하고 작은 자라고 말하는 것은 마치 자기를 낮추는 것처럼 들리는 겸손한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기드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넌 큰 용사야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보는 관점은 작은 자이고 연약한 자 맞겠죠. 그죠? 그러나 하나님이 기드온을 향해서 뭐라고 먼저 말씀하시느냐? 너는 큰 용사다. 그러면서 어, 십오 절에서 이제 나는 작다고 이제 기드온이 얘기하기 전에 십사 절에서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보낸다 라고 얘기해요. 내가 너를 보낸다. 내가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으로 너를 보낸다. 누가 보냅니까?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예요. 기드온은 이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드온은 자기 자신을 뭐라고 보고 있죠? 작은 자, 연약한 자로 보고 있어요. 스스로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보낸다. 넌 큰 용사야. 아멘. 하나님, 무슨 소리예요? 난 작아요. 연약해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게 굉장히 겸손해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말씀을 안 하셨다면 아우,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먼저 규정을 하셨잖아요. 정의를 내리셨잖아요. 너 큰 용사야. 내가 너를 보낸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기드온이 작고 연약하다는 걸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기드온은 더 이상 작은 존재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시면 기드온은 연약한 존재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시고 하나님이 큰 용사라고 규정을 짓고 정의를 내리셨다면 더 이상 기드온에게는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기드온은 물론 작고 연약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거예요. 너 큰 용사야. 내가 너를 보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그 순간부터 기드온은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기드온은 달라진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 모습을 볼 때는 나는 지극히 연약하고 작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나는 큰 용사인 거예요. 그러면 기드온은 이제 앞으로 어떤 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어떤 자기를 자신을 볼 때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아유, 하나님이 함께 하셔도 난 여전히 작아. 하나님이 나를 보내셔도 난 여전히 연약해. 여러분 겸손한 것 같으십니까? 믿음이 없는 것 같아 보이십니까?
자기 자신을 향해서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규정 짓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무리 얘기해도 나는 연약한데 어떡하라고요. 아니, 하나님이 나를 아무리 보내도 나는 작은데 어떡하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연약한 나도 작은 나도 큰 용사가 될 수 있다. 이 분명한 자기 확신 가운데 누가 서 있어야 했습니까? 기드온이 서 있어야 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기드온이 미디안 앞에 서기 전에 먼저 기드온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바라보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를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 이것이 바로 나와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질문에 스스로가 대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넉넉하게 이기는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를 바라보는 눈에 상처가 나 있어요. 자기를 인식하는 것에 대한 고장이 나 있어요. 왜곡되게 자신 스스로를 바라봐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시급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아멘이시죠? 난 누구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하나님 사랑받고 있다. 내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온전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은요, 본인 스스로가 누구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믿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라고 믿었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겁니까? 십자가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잖아요. 철저한 버림이죠? 철저하게 버림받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러 나가십니다. 예수님이. 왜 나간 줄 아세요? 주님이 버리셔도 그것은 사랑 안에 있는 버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야. 나는 지금 이렇게 주님께 외면당한 존재가 아니야. 여전히 나는 누구의 사랑 안에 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 이 관계가 정확하게 정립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어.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사랑 안에 분명히 거하고 있는 예수님의 확신이 이제는 누구에게로 흘러가길 원하시냐면 내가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는 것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함께 있다는 걸 기억해라.
너희는 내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다. 니들이 내 사랑 안에 거하고 있어. 사랑하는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세상에서 삶에서 세상의 관점에서 보거나 내 능력이나 여러 가지로 볼 때는 내가 연약하고 작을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적어도 우리는 한 가지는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서 떠나지 않는다. 그 누가 뭐래도 이 세상 나를 향해 뭐라고 한다 할지라도, 나를 향해 어떤 평가를 내린다 할지라도, 어떻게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버지 하나님은 나의 아빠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한 정체성이 어디 있을까요? 때로는 우리가 물 가운데 지날 수 있고요, 때로는 불 가운데 살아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명백한 사실이, 사랑하는 여러분, 물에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불에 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창조주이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나의 아빠, 아버지라는 이 진리는 그 무엇으로도 바뀌어질 수 없고 바꿔질 수도 없는 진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진리 안에 거하는 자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것도 그냥 기쁨이 아니라 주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풍성하고 충만해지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이 기쁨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영권과 똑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존재라는 것을 믿을 때 주님에게는, 우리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 찬 삶을 비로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말씀 함께 나눴던 것도 일맥상통하죠. 우리가 믿으면 주님이 뭘 주신대요? 상을 주시잖아요. 믿음이 상을 얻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존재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믿게 된 때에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이고 주님의 기쁨으로 가득 찬 존재라는 걸 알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존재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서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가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리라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어, 지금 이 시간에 좀 그렇지만 예, 이렇게 한번 손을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손을 나에게 이렇게 해보십시오. 수고 많다. 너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야. 시작. 에, 고생 많아. 그래도 주님이 함께 계셔. 잊지 말자. 에, 여러분, 어, 힘들어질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내 자신 스스로를 비하하고 싶을 때도 사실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뭔가, 나는 주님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의문이 들 때가 있고요. 그래서 나를 스스로가 실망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바로 그때 저, 절대로 내 연약함과 내 작음에 빠져들지 마십시오. 나는 하나님 사랑받고 있는 존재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존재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에게 다가오신 분이세요. 여러분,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다가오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나의 작음과 연약함과는 상관없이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이 관계의 영성이 회복될 때 자기 자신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 그 믿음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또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권을 마음껏 누리게 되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십이월 달에는 이 관계의 이 영권 회복에 대한 말씀을 저희들이 제가 이렇게 따져보니까 한 두 번밖에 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 두 차례에 걸쳐서는 영권의, 영권 회복에 대한 말씀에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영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해 왔는데 여러분들의 삶 속에 또 영권이 정말로 풍성하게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